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무한급수라는 걸 한번 해봅시다. 일단 무한급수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때까지 했던 걸 한번 살펴볼게. 우리가 수열이라는 것을 다 배웠죠, 그죠? 수열. 수열이라는 것은 수의 나열이었다, 그지? 근데 수열을 배웠을 때는 우리는 어디까지 딱 배웠는데 일반항 AN까지를 배웠단 말이지. 엄밀히 따지면 유한수열을 배운 겁니다. 유한수열. 그 다음에 이 유한수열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배웠던 것이 뭐였냐면 이러한 유한수열의 합을 배웠다, 그죠? 유한수열의 합을 배웠어. 유한수열의 합은 어떻게 표현했는데 SN이라고 표현했었죠, 그지? SN도 표현했었고 시그마 어떻게 K가 1부터 뭐 N까지의 AK 이렇게도 표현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한수열의 합을 이제 유한수열을 배우고 그 다음에 그것들의 합을 배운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배웠던 게 어떤 거 배웠? 저번 시간에 배운 것이 뭐였죠? 무한수열을 배웠죠, 그죠? 무한수열. 무한수열인데 그 값이 다다르는 값, 즉 무한수열의 극한을 배웠다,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거를 배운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이 이제 뭐냐면 이러한 무한수열의 합을 배울 거다 이 말이야. 이런 합. 그러니까 수열의 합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내라 이 말인 거겠죠, 그죠? 과연 이 아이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오늘 배울 거다 이 말이지. 그래서 무한수열의 합을 우리는 다른 말로 무한급수라고 합니다. 급수라는 표현이 이제 다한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limit가 무한대로 갔을 때에 SN은 과연 어디로 가는지를 살펴볼 거다 이 말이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SN을 구하고 싶다. 그럼 우리는 SN을 표현을 어떻게 해도 됐었다 했죠? 시그마로도 표현을 했었다, 그지? K가 1부터 n까지 AN 이하를 이렇게도 표현했었다, 그죠? 자, 이것을 이제 어떻게 구할 것인지를 보는 거라. 그래서 이것의 표현은 이렇게 씁니다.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표현을. 그러니까 n이 1부터 무한대까지를 다 더했을 때 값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무한수열의 합인 거지. 그러니까 의미는 AN, A2, A1, A2 해서 계속 더하는 거죠. AN 이후로도 계속 더하는 거. 자, 이 아이를 알고 싶은 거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풀어볼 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풀려면은 자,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거를 풀기 위해서 맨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뭐겠노? 일단 AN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AN을 구해야 된다. AN을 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뭘 SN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SN을 구한다. 그럼 SN을 구하고 난 뒤에 이제 limit 극한값 SN을 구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극한값 구하는 방법을 배운 거다 이 말이죠. AN은 구하는 것은 우리 뭐 수투에서 수열 때 배웠을 거고 SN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렇게 배웠을 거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무한급수에 수렴하고 뭐 발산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한번 살펴봅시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로 한번 들어서 예를 한번 들어가지고 만약에 an이 n의 n 플러스 1분의 1, 자, 이런 것이 an이라고 있다 합시다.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일단 sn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sn 우리 시그마로 표현을 해보자. k가 1부터 n까지. 자, 이 아이는 어떻게도 표현됐었지? 부분분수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도 표현이 됐었다, 그죠? 그래서 이 아이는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an을 구하고 나서 그 다음에 sn을 구하려 했었죠. 그러니까 이거를 구해봅시다. 1 넣으면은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2를 넣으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계속 하다가 n을 넣으면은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것이. 그러니까 요렇게 하나씩 다 없어지죠. 그럼 남는 것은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은 limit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인 거죠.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이 아이가 0으로 가니까는 극한값은 1 이렇게 되는 것이. 네, 이 아이가 0으로 가니까. 자, 이런 식으로 구한다 이 말이라. 그러니까 sn을 구하고 다 할 줄 알아야 이 무한급수를 할 줄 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관련된 문제 한번 살펴봅시다. 밑에. 자, 1번에서 뭐 무한급수의 수렴 발산을 뭐 조사를 하고 뭐 수렴하면 그 값을 구하란다, 그죠? 자, 뭐 1번 같은 경우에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그럼 이 아이의 an은 어떻게 되는 거지? n이다, 그죠? n 1, 2, 1, 2, 3, 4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아, sn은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고, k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2분의 n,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limit sn은 어떻게 되겠노? limit sn은 limit 2분의 n의 n 플러스 1. 자, 이 값이니까 얘는 무한대로 간다, 그죠? 그래서 발산이 되는 것이고. 자, 2번은, 자, 2번 an 한번 구해볼까? an은 1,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이 가는 이러한 등비수열이지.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 자, 이건 등비수열이고, 그럼 SN은 등비수열의 합이다. 등비수열의 합 1 마이너스 R분의 초항 A에다가 1 마이너스 공비 R에 뭐 항수 뭐 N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게 SN입니다. 이게 SN이니까 좀 더 간단하게 쓰면 뭐 2에다가 1 마이너스 2분의 1에 n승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지? 자, 그래서 limit SN을 구해봅시다. 그럼 이 값에 limit를 씌우는 거죠. 그러면은 앞에 두 배는 앞으로 빼주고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승. 그러니까 2분의 1의 n승 이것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디로 가더지? 0으로 갔었다, 그죠? 그래서 남는 것은 1이 남고 앞에 2가 있으니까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수렴을 합니다. 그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싹 다 이렇게 이용을 해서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을 또 더 살펴보자. 자, 이 내용 매우 중요합니다. 자, 3번 내용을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이게 이제 무한급수였죠. 그러니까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 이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아이가 수렴을 한답니다. 수렴을 하면 반드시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반드시 0으로 갑니다. 반드시. 자, 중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무한급수가 수렴을 하면 반드시 an은 제로로 가게 돼 있다. 그러면 요것을 한번 살펴봅시다. limit an이라는 것은 limit에다가 뭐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이것은 limit sn 마이너스 limit sn 마이너스 1 이렇게 짤 수 있습니다. 짤 수 있는 이유는 이거 수렴하죠, 그죠? 그 수렴하는 것을 알파라고 하면 이 아이도 수렴을 할 거고 알파로 수렴합니다. 그러니까 limit 극한값이 하나씩 짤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니까 제로. 그러니까 limit an은 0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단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요것이 성립한다 해서 여기 반드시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limit n이 0으로 간다 해가지고 sn이 반드시 수렴하는 것은 아니라는 소리지. 아이고, 다시 해버리네. 다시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까지 an이 수렴을 하면 limit sn이었죠, 그죠? 이것이 수렴을 하면 반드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제로로 간다. 그렇다 해서 반드시 여기 성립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성립하지 않는 반례를 한번 들어보자. 예, 반례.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우리가 an을 n분의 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an을 n분의 1. 그러면 limit an은 0으로 가겠죠, 그죠? 이 극한값은 0으로 갑니다. 그런데 야를 무한대까지 더한 거, 즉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은 야는 계속 더한 것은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뭐 4분의 1 플러스 계속 이렇게 더해지는 거겠죠, 그죠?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 8분의 1 계속 더해져 가지고 계속 더해지는 1 하나일 겁니다. 자, 근데 요 자리에 2분의 1 그대로 쓰는데 이 3분의 1 자리에 4분의 1로 바꿔 써봅시다. 3분의 1 자리에 4분의 1로 바꿔 쓰는 순간 이것이 더 커져 버리죠. 4분의 1보다 3분의 1이 더 크니까. 그 다음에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도 얘는 8분의 1로 다 바꿔 써봅시다. 8분의 1로 싹 다. 그러면 반드시 또 이 아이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지. 자, 이런 식으로 다 바꾸게 되면 여기 있는 값들은 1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요게 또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요것도 2분의 1이지. 그 뒤에 것도 2분의 1일 겁니다. 계속 2분의 1씩 계속 더해지니까 이 아이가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죠. 그죠? 이게 무한대로 가는데 이것은 무한대보다 더 큰 아이죠. 그러니까 얘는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다 해가지고 어떻게 이 급수가 반드시 수렴하는 것은 아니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요것이 성립할 뿐 여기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자, 이것에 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5번 같은 것도 할 수 있겠네. 자, 5번을 보면 지금 요 무한급수 값이죠. 무한급수가 2로 간대. 그럼 2로 가는 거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무한급수가 2로 간다는 것은 이제 수렴한다는 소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무한급수가 수렴을 하니까 limit의 an은 0으로 간다는 말이지. 그지? 자, limit an이 0으로 가니까 이것이 0으로 빠지고 이것도 0으로 빠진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남는 것은 n제곱 마이너스 2n의 마이너스 n제곱이 남았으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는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만 살펴보면 된다 했었죠. 그죠? 최고차항의 계수만 살펴보면 얼마가 되는 거라? 마이너스 1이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풀어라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저것이 어떤 명제가 반드시 참이면, 어떤 명제가 반드시 참이면 그것의 대우도 항상 참이었죠. 그죠? 자, 어떤 명제가 참이면, 자, 이 명제가 참이니까 이것에 대한 대우도 항상 참일 겁니다. 대우. 우리 뭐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어떻게 됐었지? 대우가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게 대우였었죠. 그죠? 그래서 not Q이면, 즉 limit an이 0으로 가지 않으면, 0으로 가지 않으면 시그마 n1부터 무한대까지 이 무한급수는 수렴이 아니라 발산을 할 것이다. 자, 이것은 성립을 한단 말입니다. 자, an이 제로가 아니면 발산 안 돼 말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 an을 n 플러스 1분의 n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시그마 n1부터 an까지로 가면은 어디로 간다? 얘는 발산을 한다는 소리죠. 왜? 이것의 극한값, 즉 limit an의 극한값은 1이단 말이지. 얘는 제로가 아니야. 제로가 아니니까 발산을 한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얘가 제로라고 해가지고 그렇다면 얘가 수렴하는 것은 안 됐었다, 그지? 예, 제로가 아닐 때는 발산한다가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에 관련돼서 문제를 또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 같은 문제, 4번 같은 문제도 보면 지금 요게 an이죠, 그죠? 이것이 an입니다. an. 그럼 limit an 값을 구하면은 limit 3n 마이너스 2분의 2n 마이너스 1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똑같이 n으로 똑같죠. 그럼 3분의 2입니다. 3분의 2니까는 제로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는 여기 있는 무한급수 계속 더해진 값은 발산을 하게 된다는 소리겠죠. 그죠? 이것은 발산.
이것도 마찬가지겠지. 자, 이게 an이야. 이게 an이니까 limit 극한값을 보내면 1입니다. 그죠? 그래서 0이 아니라 0이 아니니까 이것도 무한급수는 발산을 하게 된다. 자, 이렇게 좀 더 쉽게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무한급수가 발산하는지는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겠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뭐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